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역사 속에서 아주 특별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지요. 바로 율법책이 발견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시야는 닫혔던 성전의 문을 다시 열고 온 땅에 가득했던 우상들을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는 다윗의 하나님을 찾은 왕으로 불렸고 마침내 십팔 년째 되던 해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율법책이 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항상 거기에 있었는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책이었던 것이지요. 오랜 세월 동안 먼지 속에 묻혀 있었던 말씀, 사람들의 무관심과 죄의 덮개 아래 숨겨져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야 다시 세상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순간은 이스라엘의 영적 심장에 불이 다시 켜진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은 백성에게 하나님이 다시 말씀을 들려주신 사건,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인 것이지요. 요시야는요, 그 말씀 앞에서 통곡했고 그 눈물은 곧 온 나라의 회개와 부흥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무너진 예배당에서 다시 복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과도 같습니다. 이처럼 회복은요, 늘 말씀의 발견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본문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자세히 보기 위해 다른 때와 동일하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단락의 시작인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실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아멘. 성전 수리 현장이었습니다. 제사장 실기야는요, 헌금함 속에 돈을 꺼내어 공사비를 관리하던 서기관 사반에게 전달하던 중 그 안에서 모세가 전한 율법책을 발견하였지요.
당시 성전은 오랜 세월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므낫세와 아몬의 시대를 지나며 성전은 우상의 제단으로 더럽혀졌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지요. 그런데 요시야가 정결을 명령한 뒤 불태우고 부수고 치워내자 그제야 말씀의 책이 드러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요, 정결이 이루어질 때 다시 들려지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요. 여러분, 말씀은요, 정결이 이루어질 때 다시 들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율법책은 처음부터 성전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전이 더럽혀져 있을 때 아무리 그 자리에 말씀이 있어도 아무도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말씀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죄와 세속의 먼지로 덮여 있었던 것이지요. 요시야의 시대처럼 우리가 내면을 정결하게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요, 다시 살아나고 그 말씀이 우리 인생의 중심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 성전은 어떠신가요? 먼지에 덮인 채 말씀의 소리가 들리지 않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은요, 오늘도 그 말씀을 우리 안에서 다시 꺼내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깨끗한 마음 위에서만 선명히 들립니다. 요시야가 온 나라의 우상을 제거하자 그 다음 단계로 말씀의 발견이 일어났듯 우리의 신앙도 동일한 원리로 움직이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 이런 모습을 한번 가져보길 바랍니다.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기 전 오 분이라도 조용히 성전처럼 마음을 청소해 보세요. 주님, 오늘 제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 주십시오. 미움과 염려, 탐심 같은 우상을 고백하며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들리기 시작합니다. 교회 공동체에서도 예배 전 오 분 침묵의 시간을 두고 마음의 성전을 깨끗하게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책 속의 글자가 아니라요, 살아서 우리 영혼을 움직이는 음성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장면이 바뀝니다. 서기관 사반이 왕 앞에서 율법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요. 십구 절을 보시면 왕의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아멘. 왜 옷을 찢었을까요? 왕의 체면 때문이 아니에요. 말씀의 빛이 비추자 나라가 왜 이 지경에 이르렀는지 한순간에 깨달은 것입니다. 학자들과 설교 전통은요, 이때 읽힌 본문을 신명기 이십팔 장 복과 저주 부분으로 보는데요. 말씀을 듣고 지키면 복이 임하고 버리면 저주가 임한다는 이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요시야를 직면하게 만들었다고 전통적으로 많이 해석을 합니다. 요시야는 감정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즉시 명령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의 핵심만 보면 너희는 가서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아멘. 그리고 이어 그는 제사장 실기야와 신하들을 여선지자 훌다에게 보냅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그 말씀을 묻기 위함이었지요. 훌다는요, 두 줄기 메시지를 전합니다. 첫 번째는 공의의 선언이었습니다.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였다. 아멘. 말씀을 버린 역사에 누적된 죄가 심판을 부른다는 언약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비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이 연약하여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네 눈이 재앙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말씀 앞에서 겸손히 듣고 울며 구한 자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약속이었지요. 정리해 볼까요? 제일 먼저는 십구 절이었지요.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찢으면서 회개했지요. 그리고 그런 후에 묻고 분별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자비와 공의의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지요. 그러니 본문이 전하는 바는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말씀은 죄를 드러내는 거울이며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결정이었고, 참 분별은 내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는 것이며, 겸손히 듣는 자를 하나님은 지금도 들으신다는 사실이었지요.
여러분, 지금 주님이 비추시는 말씀의 빛 앞에서 우리도 멈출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물을 수 있을까요? 주님, 지금 제게 무엇을 하라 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두 번째 단락에서 받은 메시지를 말씀을 들었을 때 즉각 순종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작지만 구체적인 다섯 가지 루틴이에요. 첫 번째는 잠시 멈춤입니다. 말씀을 듣거나 읽을 때 마음에 찔림이 느낄 때가 있지요. 그 순간 육십 초만 멈춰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지금 제게 비추신 것이 무엇입니까? 짧지만 그 일 분이 말씀을 지식에서 결단으로 바꾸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회개의 한 줄 기록입니다. 휴대폰 메모장을 여시거나 나에게 보내는 카톡으로 이렇게 적어보세요. 오늘 버릴 것 한 가지랑 오늘 시작할 것 한 가지. 예를 들어 보면은요. 비교와 낙심 하지 않고 감사 세 가지 적기. 야근 후 드라마나 오락프로 즉흥적인 클릭이 아니라 말씀 영상 혹은 시편 한 편 읽기. 그 한 줄이요, 오늘의 순종 메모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훌다에게 묻기 동행입니다. 혼자 결심하면요, 쉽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영적 동역자 한 사람에게 나누어 보세요. 오늘 말씀 앞에서 이런 점이 찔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돌이키려 합니다. 제 결단을 함께 점검해 주세요. 이렇게 나눌 수 있는 통로를 만들고 계속 큐티하면서 느낀 바, 또 일상에서 깨달은 바를 서로의 한 줄 결단으로 한번 나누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순간 회개가 함께 걷는 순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회개의 표지 세우기입니다. 성경 속 요시야처럼 옷을 찢는 회개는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의 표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잘못한 상대에게는 당일 사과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또 불의한 이익은 즉시 반환하는 것이고요. 유혹의 앱은 바로 삭제하고 밤 열한 시 이후엔 휴대폰을 거실에 두거나 손에서 멀리 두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실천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보이는 행동 예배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하루 끝 두 문장으로 점검해 보십시오. 잠자기 전에 오늘 하루를 이렇게 정리해 보세요. 오늘 나는 무엇을 버렸는가? 오늘 나는 무엇을 또 시작했는가? 가능하다면 이 두 문장을 가정이나 그룹 물음에서 서로에게 물어보세요. 그 질문이요, 우리의 순종을 생활하는 믿음의 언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요, 들을 때가 아니라 순종할 때 우리를 살립니다. 다시 한번요. 말씀은요, 들을 때가 아니라 순종할 때 우리를 살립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 멈추고 기록하고 나누며 작은 순종으로 한 걸음 더 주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인데요. 요시야의 회개가요, 한 사람의 눈물에서 한 나라의 결단으로 번집니다. 본문 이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요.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아멘. 요시야는 홀로 울지 않았습니다. 그런 백성 모두가 함께 말씀 앞에 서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지요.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였습니다. 그곳에서 요시야는 율법책의 모든 말씀을 낭독합니다. 백성의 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지는 순간이었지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성전뜰 가득히 사람들이 모여서 있고 왕이 손에 든 율법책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그 말씀이 성전의 기둥에, 돌바닥에, 백성들의 가슴에 부딪히며 울려 퍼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흥의 장면이지요. 그날 요시야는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여호와 앞에 서서 언약을 세웠다라고 합니다. 우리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아멘. 요시야가 언약을 세웠다고 했는데 이때 히브리어 단어로는 카라트 베리트라는 단어인데요. 직역하면 언약을 자른다라는 뜻입니다.
고대 언약식에서는 동물을 둘로 쪼개고 그 사이를 지나가게 하며 맹세했지요. 이 언약을 깨면 나도 이렇게 쪼개질 것이다 라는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요시야는요, 죽음의 각오로 순종을 지금 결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루살렘과 베냐민의 모든 사람들이 그 언약에 참여했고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요시야의 개혁은요, 단지 제도나 성전 정비가 아니었습니다. 말씀 앞에선 한 사람의 눈물로 시작된 공동체 전체의 부흥이었습니다. 말씀이 개인의 감동에서 공동체의 결단으로 이어질 때 하나님은요, 그 세대를 살리십니다. 이제 오늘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시야의 개혁은요, 화려한 종교 행사도 제도의 개편도 아니었지요. 그 시작은 오직 말씀의 회복이었습니다. 율법책이 발견되고 그 말씀 앞에 한 왕이 울었으며 그 눈물이 백성의 결단으로 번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세대를 살리셨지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너는 지금 말씀 앞에 서 있는가? 너의 가정, 너의 교회는 말씀 위에 세워져 있는가? 오늘 우리 이렇게 결심하길 바랍니다. 주님, 말씀을 다시 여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 말씀 앞에 서서 울게 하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함께 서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그때 하나님은 이 시대에 무너진 예루살렘에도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